슉. <laughs> 어디에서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 한 마리가 왔어요? 응?
사진 찍으러 가요. 오늘 스튜디오 촬영 왔어요. 50일 기념.
힘이 좋아져서 감아야지.
아, 어떡해.
버렸어.
비 오는 날 닭칼국수. 비가 추적추적.
닭칼국수 먹자.
아유, 잘한다.
어머.
오, 어이구. 저 잘 놀아.
그렇지. 그래, 처음엔 저래 손사게 야는 빼면 놀래니까, 그죠?
아, 아.
나중엔 이제 손사게 빼도 돼.
어머, 잘 움직인다.
시연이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저 볼 똥똥해졌어.
귀여워.
아이고. 시연아. 엄마는 잔다, 니 때문에. 응? 기절해 뿌다. 혼자 잘 노네, 그래도. 50일의 기적은 한 30, 40% 있었다. 어? 오늘 50일. 지금
50일의 50일의 기적은 아직 잘 모르겠다.
육퇴했고요. 그래도 뭐 양호했다.
오늘 자는 거 봐야 될 듯.
오늘 뭐 일이 많았잖아. 오늘도 8,000수인데. 맞지?
응.
마지막 DM으로 get했습니다.
떨이.
까리겟. 그리고 오늘은 역시나 음주 파티.
나 첫 맥주다. 자기.
어?
첫 맥주야.
첫 맥주야? 저번에 뭐 먹었노?
임신한 거. 저거 뭐 먹었지?
최근에 무슨 먹었잖아.
와인 먹었잖아.
좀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 젓가락.
빨리 먹자. 요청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라면 끓여왔습니다.
어디 나이도 어린 게 버릇없이.
좋지 아무것도 안 한 게 좋아가지고.
뭘 아무것도 안 해? 씨, 죽으려고.
오, 예, 경찰 신고해주세요. 경찰 신고해주세요. 오전에 조미미 씨가 독방 육아를 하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서 지금 제가 독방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애기가 누워있을 땐 같이 누워서 육아하는 게 맞죠.
시연아. 잘 것 같은데요? 아, 자고 있어요. <laughs> 어이구. 오늘 엄마 아빠 없다. 서울 간다. 니 놔두고. 푸맘스를 타고 계시는 시연씨.
턱이 두 개입니다.
두턱이고요. 지금 똥 싸서 <laughs> 표정 상당히 안 좋고. 바로 씻겨줄게. 가자.
오늘의 OOTD 미키마우스. <laughs> 아빠 OOTD는 <laughs> 유니클로 히트텍. 진짜 못 쓰게 해.
빰빰빠밤.
진짜 웃기네. 자기 몸이 자기 발만 해.
늦진 않겠다.
서울 가요. 엄마 찬스로 하루 종일 서울에 있을 예정.
기분이 어떠신가요? 발이 많이 춥나요?
너무 추운데?
오늘 지금 영하 6도. 영하 6도.
싫어.
바람만 안 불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기차 타러 가봅니다. 짠. 수서 도착. 잠실 가요. 안녕. 수서역입니다.
말린다 옷이.
잠실 가서 점심 먹어. 점심 맞지?
송파.
아니, 점심. 아니, 점심. 응.
저희는 토나리 우동 먹으러 갑니다.
별로 안 추운데?
토나리 우동. 토 나올지 안 나올지는 먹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멘트 구려.
방금 멘트는 삭제하는 걸로 편집. 네, 토나리 우동 왔습니다. 학감이나?
어디로 놔드릴까요?
그럼 여기 놔주세요.
저희 니꾸 우동 노른자 원래 들어있던 거라서 넣어 드셔도 되고 취향에 맞지 않는다면 그냥 빼고 드셔도 되세요.
응. 네. 진짜 너무 추워서 대피하러 왔습니다. 카페 있다 갈라 했는데 애매해서 택시 불렀습니다. 다 왔어요. 별거. 저희는 기차 때문에 먼저 갑니다. 제일 먼저 나왔시요.
보고 싶다, 서울에서.
뭐라고?
서울에서 놀고 싶다.
더 놀고 싶다고? 놀아라. 나 한번 갈게.
다음번엔 어머님 찬스를 써야 돼. 어머님, 빨리 오세요. 1분 만에 환승 성공.
1분 만에 환승 성공했고요.
숙소로 갑니다.
싸워. 저는 12호차 13C로 갑니다.
이거 만만찮아.
다크서클 시꺼매. 민아.
그러니까 다크서클이지.
지연된 기차 기다리는 것 때문에 바람 쐬러 나왔어.
피곤해.
가서 바로 자라, 민아.
아니 그때 어머님이 시연이 밤에 우유도 다 줬었나?
어?
새벽에 데리고 있으면서?
아, 데리고 자면서 다 했잖아. 먹이고 갈아입히고 재우고.
진짜 어머님 빨리 오세요. 진짜 도와주는 사람 없으면 바로 산후 우울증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절단이다, 절단. 산후 우울증에 바로 정신병원 입원이다.
<laughs> 진짜 거기에 애 예민하다? 하면 끝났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12시간 만에 이 땅을 다시 밟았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그냥 누워 자고 싶다. 아무 생각 없이, 아무 걱정 없이 한 10시간 내리 자고 싶다.
방금 뻥뻥 꼈어요. 다리도 통통해졌어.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기분이.
시연아.
일단 분유는 여기는 물티슈. 이거는 젖병 보관함 일단 이렇게. 그 다음에 릴리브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벤브, 그 다음에 유팡까지. 근데 유팡은 사실 쓸 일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그냥 지난 젖꼭지들과 안 쓰는 쪽쪽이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지금 먹고 있는 유산균이랑 지금 이렇게 유산균 먹고 있어요. 바이오가이와 이렇게. 시안아! 응?
120이면 이거는 140 아니야.
먹기 싫어? 오늘 7시 반에 육퇴. 야, 오늘은 치킨 먹는 날. 오늘의 만찬. BHC 핫 후라이드, 그 다음에 엽떡 남은 거.
하투.
히히히히.
이건
뿌린 감자, 이것도 맛있어요. 그리고 솔로지옥.
진짜 벌 서고 있어. 자세 뭔데?
자극적인.
그 손 입에 넣고 싶어?
아마 저리
응?
오늘
그거 해야 된다.
그래서 좀 있으면 착 이래가 이렇게 넣는다니까.
만찬 뭐?
여기에 머리털선이
리뷰 이벤트
응.
선명하게 이렇게 딱 경계가 있다.
눕힐 수 없다.
어?
눕히면
이도야, 이도야.
어, 있다. 거기.
시안이 잘 잤음?
엄마가 칼 찾았네. 그 시간에 칼로 감 자르는 거야?
왜? 올해를 잘 마무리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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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몽글몽글하다. 인생 예차.
기분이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기분 엄청 좋은데? 응? 응, 그랬지.
기분이 좋아? 어? <laughs> 진짜 고개 잘 들고 있다.
응. 아이고.
먹태깡 빼고 다 다스러움.
아, 이거 맛있겠네. 나초. 요.
시안아, 잘 자네. 잔지 얼마나 됐어?
아니,
모르겠다.
아, 오래됐어.
아까 우유 먹고 돋보기 코로 그냥 잤어.
바로 잤어?
내가 크림 시킨다고 이래 했거든. 깨가지고 그러다가 루돌프 사슴코다. 우리 시안이. 그치? 산타 할아버지. 아우 이뻐라.
일로 왔습니다. 여기 침대 옆에 가림막. 쿠시노였나? 유나? 쿠시노 보러 왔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수도 있어요?
울룸에서 쿠시노 한번 쓱 보고 쇼핑하러 이시야 가요. 오늘 살짝 좀 언석처럼 나왔는데, 미나?
응.
미나 <laughs> 좀 멋있게 나오는데? 코 무슨 일이야? 뭐 오래 안 기다렸네 근데. 그렇지. 10분 15분? 뭐야?
버터 오징어.
Good.
맛있어? 5,000원 양 너무 적다.
그러니까 왜 비싸? 이건 뭔데?
응. 김밥.
아, 밤도 샀어?
응.
오징어. 진짜 양 적네.
응.
이게 5,000원이랍니다.
아, 너무 추워.
많이 죽니?
응.
김밥 맛있니? 근데 좀 많이 비싸다, 맞지?
아,
쇼핑하러 갑니다. 날씨 good.
아, 시콩하시는
전화 안 받아? 정신머리 없지만 빵은 사러 왔고요. 네.
두개 들었다. 코롱 헤드에 샀어요. 입꼬리 보는 난 삼성 펀치.
그리고 가방을 잃어버렸지.
커트.
잘한다. 그지? 이거 머리 약간 좀 얇다. 아이, 잘하네.
몰라.
응.
밥 대기 중.
응? 응? 울지 마, 울지 마. 울면 안 돼. 울지 마세요.
마지막 만찬이구만.
마지막 만찬이구만. 다음을 기약하네.
마지막이라는 말은 아니, 이번에.
이번 내 마지막.
여기 부을까?
뭐.
그래, 그래. 보라. 요 한 개 새 거 있으니까 너가 넣고 싶은 대로 넣어라.
짠. 하이볼.
반대로 넣든지.
이제 손님이 다 가셨어요. 오늘 새로 산 옷 입고 발 마사지를 하는, 그리고 솔로지옥.
아.
메리 크리스마스.
제 전설의 이세제에 거의 8시간 자고. 맞지?
찍지 마세요.
자체 모자이크. 얼마 먹었지? 170?
응.
먹고 시원하게 토했습니다.
많이 먹지 더.
거의 뭐 일상이라 봐야 돼.
아니야, 더 많이 더 했어.
하긴 요즘은 토 안 했다, 맞지? 여기도.
더 많이 더 했어요.
간만토.
어딨어?
아이고. <laughs> 표정 안.
언제 잘 거예요? 응? 맘마도 먹고 목욕도 했는데 왜 안 자? 언제 잘 거야? 어? 언제 잘 거야? 대답해보세요. 시안아.
두께 장난 아닌데. 얘나. 한 입 먹어봤는데 미쳤다, 미쳤어. 얘나 묻혔다, 묻혔어.
애기가 안 잔 관계로 늦은 육퇴.
벌써 8시 반이야?
8시 반에 밥을 먹습니다. 왜 이렇게 빨갛지?
괜찮아.
오늘의 만찬.
갈비살, 완전 스테이크.
우와.
소 잡았어요.
오늘의 택배. 젖꼭지. 더블하트 젖꼭지. 3개. 핫딜로 구매한 고리 친구들. 잠결에 잠옷 쇼핑을 엄청 했습니다. 좀 나눠줘야 되겠는데? 너무 많이 샀어요. 너무 많이 샀어요.
수기 이모님이 소 한 마리 잡아서 공룡고기 얻었습니다. 네, 원피스 아시죠? 원피스.
엄청 큰 2만 원, 7만 원 샀어요.
손 한 번 대박입니다. 사이즈 안 보게. 너무
짱 커.
진짜 크다. 공룡고기 투하. 잘 먹겠습니다. 영롱하다, 영롱해. 묻혔다, 묻혔어.
오늘의 진수성찬. 와. 그리고
진수요 성천일세.
삿포로. 짠.
너무나도 알찬 샤인머스켓. 쭉쭉. 잘 잤니? 응? 잘 잤어, 시연아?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 잘 잤니? <laughs> 저기 봐라. 저기 봐라.
거울에 비친다. 지금 아빠 웃통에 다 토하고 아빠가 웃통을 벗었습니다.
시원아, 엄마 봐봐.
시안아. 시안아. 피카츄 양말 신었어요. 아? 아? 어이 잘해요. 어이 잘해요 우리 시안이. 웃죠. 웃죠 웃죠. 힘이 좋아요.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그만 그만해요. 시안이 좋아하는 거지. 응? 아유 잘해. 아유 잘해요. 아유 잘해요. 아유 잘해요. 우리 시안이 아유 잘해요. 응. <laughs>
음.
까꿍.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이 기분 좋아.
아이고, 그렇게 하면 또 잘 웃는구나.
아이 기분 좋아.
왜 시연이 기분 좋아요.
응? 아이 기분 좋아.
어쿠.
잘 있네. 엄마 왔다.
엄마?
찾으니까 없어가지고 모자 대신에 대충 덮어놨는데 바로 그치더라.
아, 저.
쳐다보는 거 봐.
시안아.
어, 웃었어. 좋냐?
쉬어.
힘들어봐.
잡으시오. 요렇게 잡아야지요.
짠.
자, 시연아 잡아보라. 아빠, 옳지. 엄지손가락 이렇게 해줘야지. 슈, 요렇게. 아이고, 잘. 아이고, 아빠 보고 웃었어요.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잘 자.
시원해.
그죠?
응, 지금.
재밌네.
자.
잘.
아이 잘 잔다. 음.
기지개 피네.
눈이 좀 큰데 어떨 때 막 더 크게 뜰 때 보면 완전 정민이 눈이야. 응. 응, 응, 응. 눈이 커 졌어.
돼지 같다.
응. 그래 제일 이쁜 거야.
돼지야.
똥돼지. 엄마 그만 시키면 돼.
<laughs> 그 정도로는 그만 안 시킨다.
응.
시안아,
UDT 가야지.
응.
할 수 있어.
자, UDT 가야지.
눈빛이 너무 웃기다.
거북이.